Hi, B N J student. Uh, this is Dominic from B N J English Training Center. 자, 오늘 우리 배워볼 기초문법은요, 명사를 복수 형태로 바꿔볼 겁니다. 복수란 게 무엇입니까? 두 개 이상으로 만들어 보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명사는 뭡니까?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을 명사라고 해요. 예를 들면 Dominic, Dominic도 명사고요. 그다음에 computer, 컴퓨터도 명사고 water, 물도 명사고요. desk, 책상도 명사고 chair, chair도 명사가 되겠죠. 이런 걸 다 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수 명사를 복수 명사로 바꿀 때, 즉 하나를 두 개 이상으로 바꿀 때는 대부분의 s를 붙여주면 돼요. S. 예를 들면 book인데 books, apple인데 apples, house인데 houses 이렇게 끝나면 돼요. 대부분 어떻게 한다? Uh, mostly s를 just put s right, be right behind the noun, okay? 근데 두 번째는 s나 sh나 ch나 x나 o로 끝나는 경우에는 es를 붙여줘요. es를. 아시겠습니까? One more time. S나 sh나 ch나 x나 o로 끝나는 거는 es를 붙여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bus, bus인데 es를 붙여줘서 buses가 되겠죠. 자, 또한 dish라는 건 접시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dishes가 돼서 접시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요. Bench에다가 es를 붙여 benches가 되겠죠. 네, boxes가 되고요. 그다음에 potatoes가 있습니다. potato, potato 하면 감자인데 potatoes가 돼서 감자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radio 하면 radio, radio 하면 gay, 라디오가 되는데 여기서 예외가 있어요. O로 끝나더라도 radio랑 piano는 S만 붙여. radios라고 안 합니다. radios라고 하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기억을 합시다. 우리 예외는 항상 예외는 어쩔 수 없이 기억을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명사는 자음이 뭡니까? 아, 에, 이, 오, 우는 모음이에요. 모음을 제외한 모든 걸 자음이라고 하죠. 자음으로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명사는 y를 i로 고쳐주고 es로 바꿔줍니다. 요거는 기본이죠. 예를 들면 city, city인데 cities가 되고요. baby인데 babies가 되고요. party인데 parties가 되겠죠. 그래서 모음 플러스 y는 어떻게 합니까? 모음 플러스 y는 a, e, i, o, o로 끝나는 거 다음에 y가 오면 그냥 s를 붙여줘요. 즉 대부분의 명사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F나 에프이로 끝나는 거는 V로 고쳐주고 이에스가 되겠죠. 예를 들면 knife가 있는데 knives가 되고요. 그 다음에 leaf가 있는데 leaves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wife가 있죠. wife. wife가 뭐예요? 부인이 되는데 wives가 되죠. 이렇게 F를 V로 고쳐주고 이에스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불규칙한 복수형이 있습니다. 불규칙한 복수형. 즉, 형태가 없다. 즉, 규칙이 없다 이 말이에요. 예를 들면 man은 men으로 바꿔요. tooth는 teeth로 바꾸죠. foot는 feet로 바꿔요. child는 children이 됩니다. mouse는 mice가 돼요. sheep은 sheep이 돼요. 즉 sheep은 복수가 s가 붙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단수 복수 형태가 똑같습니다. 그거를 기억해야 돼요. 요런 것들이 있다. 즉 규칙이 있는 반면에 예외도 조금 조금씩 있고요. 그 다음에 규칙이 없는 거는 그냥 통째로 외워둬야 돼요. 요거는 근데 너무 기초적인 단어라서 조금만 많이 문장을 보다 보면 눈에 그냥 스로 익혀지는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러면 보기를 참고하여 주어진 단어의 단수형을 쓰랍니다. Two churches. church, churches 하면 교회들인데 이거를 이에스를 빼면 church가 되겠죠. 자, 근데 four dictionaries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Dictionaries 하면 사전들이죠. 사전은 어떻게 바꿔요? Dictionary가 되겠네요. Dictionary. 자, 그 다음에 seven lilies. Lilies는 릴리라는 꽃이 있죠. 이거는 I로 고쳐주고 이에스니까 어떻게 됩니까? Lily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Sorry. 자, 그 다음에 two men이 있습니다. Two men 어떻게 바꿔요? men은 그냥 이렇게 바꿔주면 되죠. 불규칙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five women 있습니다. women은 어떻게 바꿔줍니까? Woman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자, feet은 어떻게 바꿔요? foot으로 바꿔줘야 되죠. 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Foot. 자, twenty-eight teeth 하면 뭐가 됩니까? Tooth로 바꿔주면 되겠죠. Tooth. 그 다음에 knives는 뭐예요? V로 고쳐주고 이에스를 바꿨으니까 에프이로 바꿔주면 되죠. Knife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반대로 복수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Woman은 어떻게 합니까? Women으로 바뀌죠. Women. 자, 그 다음에 baby는 babies로 바뀌고요. 네, brush는 어떻게 됩니까? 에스에이치로 끝나니까 오케이, 이에스를 붙여주면 brushes. Man은 어떻게 바꿔요? 복수니까 이건 불규칙으로 men이 되고요. Flower는 어? 그게 없어요. 그 특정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대부분의 명사는 s만 붙여주면 되죠. Flowers. 자, 그다음에 버스는 s로 끝나니까 뭐가 됩니까? Buses라고 읽으면 되겠죠.
자, 우리 practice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actice가 좀 많네요. 자, number one. Does he have any money는 복수가 됩니까? 돈은 셀 수 없는 명사예요. 셀 수 없는 명사는 s를 붙여주지 않습니다. 자, one more time. 셀 수 없는 명사는 s를 붙여주잖아요. 그럼 그대로 그냥 뭐로 하면 돼요? Money로 바꿔주면 돼요. Money. Do you have any money? 넌 돈이 좀 있냐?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죠. Yes, he has some. He has many. 많은 apple은 어떻게 해야 돼요? Apples가 되면 그냥 s 붙여주면 되겠죠. 자, a monster has lots of 어, 몬스터 괴물은요 많은 cars죠. 이거는 cars입니다. 자, my mom said to me, I need some. 아, potato를 어떻게 바꿔줘요? o로 끝나니까 potatoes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Potatoes. 자, Jean likes to drink two juices입니까? 주스는 셀 수 있습니까? 셀 수 없어요. 액체류는 다 셀 수 없는 동, 명사들입니다. 예를 들면 juice, milk, water 다 셀 수 없는 명사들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단수로만 적어줘야 됩니다. 자, I need potato chip입니까? A potato chips입니까? Chips이기 때문에 a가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냥 potato chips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I need potato chips. There are eighteen, 어, 열여덟 명의 학생들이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S가 붙은 복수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students가 와야 됩니다. 자, 다 같이 읽어볼게요. There are eighteen students in his class. Fred needs, Fred는 필요하답니다. Water이에요. Water는 셀 수 없는 명사죠. 그래서 s가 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워주고 또한 단수로 표현될 수가 없어요. a가 붙으면 안 돼요. 그래서 Fred needs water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he had, 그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Five buses가 와야 되겠죠. To가 오려면 es가 붙어야 되겠죠. 그래서 삭제. 그 다음에 a가 되려면 es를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삭제. He had five bus, buses in his heyday. When Kelly was ten, 켈리가 열 살이었을 때에는 she ate 뭐예요? 그냥 먹었습니다. An orange가 되겠죠. three가 되려면 여기다가 s가 붙어야 되겠죠. 근데 s가 안 붙었어. 그럼 답은 an orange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number eleven. Because I was very hungry, I could, so I could eat ten sandwiches가 와야 되겠죠. 열 개니까 es가 붙은 게 와야 되겠죠. 그래서 답이 sandwiches가 되겠네요. 자, these blah blah Fred's pets called Happy. 해피라고 불리는 프레드의 pet이야. These이기 때문에 복수명사 are이 와야 되겠죠. 이것은 뭐뭐이다 라는 게 are이 와야 되겠죠. 비동사. 자, 그 다음에 I'm sorry, these are your, 이것들은 너의 이빨들이야. Tooth의 복수가 뭡니까? Teeth죠. 자, 그 다음에 my aunt, my aunt and uncle have nine. 어, 나의 숙모와 삼촌은 몇, 아홉 명의 아이들이 있답니다. 아이들, children이 되겠네요. Children. What is that? 저건 뭐야? That is egg, an egg네요. An egg. That이 단수기 때문에 어 이것도 단수가 와야 돼요. 그래서 an egg가 와야 되겠죠. 자, 이것은 뭐야? Those not balls. 뭐가 와야 되면 이것은 아니다. 비동사의 복수형 are not 뭐가 와야 됩니까? Balls가 와야 되겠죠. 이것들은 공들이 아니야. 자, 이것은 거위야. 어떻게 됩니까? This is a가 일단 붙고요. 한 마리니까 거위 영어는 goose라고 하죠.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a goose. 이 사람들은 여자가 아니야. These 아니다. Are not 붙어 와야 되겠죠. Are not 여자들 women 복수가 와야 되겠죠. These are not women. 자, 이 저 사람은 남자야. 저 사람은 that is a man 이러면 되겠죠. 정말 어떻게 해야 돼요? Real, really 이렇게 하면 되겠지. Do you have any? 넌 어떤 어, 애완동물이 있니? Puppies가 하면 되겠죠. Y를 I로 고쳐주고 es. 자, 그러면 우리 복습 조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에다 s 붙이는 방법은 대부분의 명사는 s를 붙이고요. S, H, S, C, H, X, O로 끝나는 거는 이에스를 붙여준다라는 거. 자음 플러스 y로는요. Y를 I로 고쳐주고 es. 그 다음에 F나 에프로 끝나면 V로 고쳐주고 es. 불규칙한 복수형은 요렇게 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고요. 우리 복습하시고 just come to me if you have any questions, something about something you didn't understand during the class or during the video about the plural uh, plural nouns. Just feel free to ask me in person, okay? And see you at the next video, guys.